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이 연두색 클레이를 섞어볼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모양을 만들어서 섞어볼 건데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하트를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은 잔디밭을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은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덮어서 해볼게요. 슈! 와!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나오나요? 잘 안 나오네요. 어쨌든 이게 이렇게 됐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이게 제가 유튜브에서만 보던 건데 이렇게 실제로 해보니까 정말 좋네요. 개파살이 좋습니다. 오! 아직 다 안 섞였네요. 이 클레이가 단단해서 그런지 잘 안 돼요. 잘 안 섞어져요. 오! 이렇게 예쁘게 변했습니다. 클리어 슬라임. 아주 예쁘군요. 오, 짜! 근데 이 클레이가 좀 깡깡해가지고 너무 좀 그러네요. 좀 단단하니까 뭐를 넣어볼까요? 수딩젤을 좀 넣어볼게요. 수딩젤을 가져올게요. 짠! 이 알로에 96%짜리를 가져왔습니다. 원래 피부에 바르는 건데 슬라임에도 넣으면 좋다고 하니까 <gasps> 너무 많이 넣는데. 이 정도만 한번 넣어볼게요. 우와, 좋다. 오, 녹는 거 아니겠죠? 너무 많이 넣었나? 여러분, 녹고 있는데요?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지. 아, 아주, 오, 느낌이 갑자기 좋아졌어요. 엄청. 오, 오.
짠짠짠짠짠. 느낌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수딩젤을 역시 넣기 잘했네요. 유튜브에서 보니까 수딩젤을 넣으면 막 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딩젤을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이 수딩젤은 아빠가 저번 주에 사주셨어요. 피부에 바르라고 사주신 건데 그냥 액괴에 넣었어요. <laughs> 몰래. 짠, 콕콕이 소리도. 자, 제가 이거를 좀만 더 섞은 다음에 ASMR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ASMR 시작할게요.
언니, 언니, 언니.
기포 소리는 잘 안 나지만 콕콕이 소리가 아주 좋네요. 거품. 여기다 역시 클레이를 섞길 잘했어요. 자, 짠, 짠. <clears throat> 야, 짜. 흐르기. 코코 같네요. 아주 연두색의 예쁜 슬라임 되었습니다. 영상에서는 초록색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보면 연두색입니다. 아주 느낌이 좋아졌어요. 진짜 여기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이거 섞기 잘했네요. 슈! 계속 만지게 돼요. 아주 연두 빛깔의 엄청 예쁜 슬라임입니다. 슈! 샤!
짠! 잠깐! 영상에 이게 돼버렸네요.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너무 감상 시간이 너무 길었네요. 수딩젤을 좀만 더 넣어볼게요. 이 정도만 넣을게요. 짠!
아야.
자, 섞고 있습니다. 뭔가 액정 같기도 하고 액괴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느낌인지. 이게 액점인지 액괴인지 아는 분들은 댓글로 이게 액점인지 액괴인지 알려주세요. 휴. 아주 느낌이 좋아요. 수딩젤을 좀 더 넣었더니 더 부드러워졌어요.
하나, 하나, 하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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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느낌 좋아졌어요. 와, 진짜 클레이랑 수딩젤 넣기 너무 잘했네요. 클레이를 넣어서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아주 이뻐졌고, 그 다음에 수딩젤을 넣어서 이게 좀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오! 짠! 이게 그냥 계속 가지고 놀게 돼요. 그동안 제가 영상을 너무 못 올렸어요. 자, 다시 이제는 통에 넣고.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다가 클레이를 넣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신기한 액체 괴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